레위기 십구 장 말씀을 저 어제와 오늘 두 번 나눠서 보고 있는데요. 어제 본문 십구 장 이 절에 보면 너희는 거룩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 거룩하라는 것을 명령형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성도에게 거룩함은 너무 당연한 것이다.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좀 세부적으로 뭐라고 말씀하냐면 십구 절을 보면요. 너희는 내 규례를 지킬지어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거룩을 지키는 그 범주 아래 뭐가 있냐면 규례를 지키는 것이죠. 이 규례를 이제 지키는 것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이제 쭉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규례들을 보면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순수성을 강조합니다. 순수성. 거룩의 한 일면이죠. 순수함을 지키는 것이 거룩의 한 일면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내역에 있어서는 뭐 그냥 쭉 나옵니다. 이제 매일 성경을 보면 이제 각 이렇게 문단마다 큰 제목을 붙여놨잖아요. 그 제목을 좀 따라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다섯 개로 나눠놨는데 첫 번째 보면 두 종류 혼합 금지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가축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이 동물들이 같은 종류와 교미하지 말라 하는 것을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종이 다른 것들 교미하지 말라. 그러니까 이게 나눠진 것인데 혼합하지 말라는 거죠. 섞지 말라는 거죠. 가축뿐 아니라 여기 보면 내 밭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며, 이제 밭에 뿌리는 그 식물에 대해서도 섞어 뿌리지 말라. 그러니까 밭에 뭐, 뭐 하나만 심어야지 거기다 뭐 다른 것까지 같이 심지 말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또 세 번째는 두 재료로 직조한 옷을 입지 말지며, 그러니까 뭐 그냥 직조가 이제 하나로만 되어 있는 것을 입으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아마 이거 지금 이런 옷을 입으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또 뭐 오늘날 보면 이것이 다 이제 <laughs> 다 위반하고 있는 것이 대부분이죠. 자, 이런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야기는 그 한 여인에 대한 이야기인데 어떤 여인이냐면 한 집안의 여종입니다. 여종. 그러니까 처녀 여종일 겁니다. 근데 이 여종이 이제 다른 사람과 이제 정혼을 약속했어요. 정혼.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결혼 전에 정혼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제 약혼, 정혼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이 여인이 정혼했다는 것은 오늘날처럼 그렇게 뭐 서로 이렇게 동등한 관계로 하는 것이 아니고 종이었으니까 다른 사람에게 팔려가는 겁니다. 그 당시에 그 종은 아주 이 뭐 물건 취급을 받았으니까요. 그런데 이전 대부분의 경우 이제 대리모가 될 가능성이 많죠. 이제 한쪽 집안에서 이제 여자가 필요해요. 종을 사는 겁니다. 그런데 돈을 지불하지는 않았어요. 돈을 지불하지 않고 약속만 한 겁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아직까지는 어떤 집안의 종으로 있는 거죠. 그러니까 종에게 소속돼 있고 여기에 팔릴 것이 약속되어 있는데 아직 돈을 지불하지 않은 상태예요. 그런 상태에서 다른 남자와 동침을 하게 됐단 말이죠. 근데 그랬을 때 어떻게 되느냐? 그랬을 때에는 이 여인이 한쪽 집안에 속해 있고 아직까지 이쪽으로 가지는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이제 속건제를 드려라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이 그 동침한 그 남자 쪽에서 이제 속건제를 드려서 죄사함을 받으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이제 어떤 여자를 보호하는 측면이 강이, 강하게 있어요. 세 번째 이야기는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인데 여기는 이제 과실을 맺을 때, 과실을 맺는 거에 대한 나무를 심어서 이제 과실을 맺잖아요. 그러면 삼 년 동안의 열매는 먹지 말라는 겁니다. 이게 할례 받지 못한 나무다. 할례를 뭐 나무가 행한 건 아니고 비유를 한 거죠. 그 할례를 받지 못한 것처럼 삼 년 동안에는 열매를 맺어 먹지 말고 그대로 놔두고, 사 년째 되면 그거는 하나님께 바치고, 그리고 오 년째 되는 열매서부터 너희가 먹어라 하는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이야기는 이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는 여기 제목처럼 이방 풍, 풍습 금지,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이방인들이 하는, 특별히 이제 가나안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이 행하는 것, 그런 것을 행하지 말라. 그래서 동물의 피를 먹지 말고요. 점과 술법을 행하지 말고, 그 다음에 이제 그들이 행했던 수염, 또 머리 모양 그런 것을 따라하지 말고, 그 다음에 그들이 제사 드릴 때 딸을, 어, 제사가 아니고요. 딸을 창녀로 만드는 그런 일을 행하지 말고, 그 다음에 안식일을 지키고 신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 말라 하는 것이 이제 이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내용이죠. 이것이 이제 그 당시에 그 이방인들이 했던 그런 풍습을 따라가지 말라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삼십이 절부터 어, 삼십칠 절까지 보면 여기 보면 너, 너는 샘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그러니까 아주 머리가 휘어진, 예? 그런 것을 노인이라고 지금 지칭을 했어요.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고 노인을 공경하라. 그러면서 그 뒤에 나오는 것은 거류민을, 어, 학대하지 말라. 그러니까 그곳에 살고 있는 그 외국인, 예? 외국인 그 사람들을 학대하지 말라. 그 다음에 이제 재판의 공정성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물건을 팔 때 정직하게 판매해라. 뭐 이렇게 저울을 속이거나 뭐 그러지 말라 하는 그 이야기가 이제 제일 밑에 나오죠. 자, 이와 같은 이야기를 쭉 합니다. 이 이야기가 뭐 여러 종류가 섞여 있으니까 뭐 이 그 한마디로 이렇게 정리하기가 쉽지 않은데, 한마디로 정리하면 순수함을 지켜라 하는 것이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섞이지 말고 하나로서 잘 순수함을 유지하고 또 사람 관계 속에도 그런 순수함을 유지하라 하는 말씀이죠. 자, 이런 내용들을 이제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이제 성경을 그냥 문자 그대로 이렇게 오늘날도 믿는 경우에 이제 성경에 보면 이렇게 하지 말라, 이렇게 하지 말라, 피를 먹지 말라, 뭐 그렇게 이야기하면 뭐 대부분이 뭐 여기에 위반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말씀과 오늘날의 괴리감이 무엇이냐 하는 것을 살피는 것이 중요한데요. 자, 오늘 말씀은 율법이죠, 율법. 네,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십계명만 율법이 아니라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뭐 하라 하지 말라 하는 것이 율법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하나님이 주신 거잖아. 지금도 이 말씀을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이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율법이에요. 율법을 지키라 이거죠. 그러니까 율법은 거룩한 것이니까 하나님이 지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지켜야 되는 겁니다. 안 지키면 뭐가 되는 거예요? 죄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연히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것이고 지키라고 하니까 지켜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법을 지켰나요? 못 지켰나요? 뭐 부분적으로 지키기도 했지만 이 율법을 주면 율법을 다 지켜야 되는 겁니다. 다 지켜야 지키는 거예요. 하나로 지키지 않으면 지키지 않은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법을 지키지 못했죠. 지키지 못했다는 것은 거룩하지 않다는 거예요. 거룩하라, 규례를 지키라. 그런데 그래서 이것을 줬는데 지키지 못했어요. 그러면 뭐가 되는 거예요?
거룩하지 못한 것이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인데 그 명령을 거역한 것이니까 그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따르지 않은 것이죠. 자, 이것을 통해서 이제 율법의 기능을 간접적으로 우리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자, 율법은 하나님이 지키라고 했는데 문제는 사람이 지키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지키지 못했다는 겁니다. 지키지 못하니까 이런 율법을 통해서 사람들은 뭘 생각하게 돼요? 아, 율법은 내가 죄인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하는 것이죠. 왜? 지키지 못하니까. 이런 것이 하나님의 어떤 순성을 어, 이야기하시면서 지키라 그러는데 이것을 지키지 못해요. 모든 인간이. 로마서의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지키지 못할 법을 왜 주시는가 라는 의문을 제기할 수 있죠. 그러니까 단편적으로 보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죠. 하지만 성경은 뭐라 그랬어요? 구약과 신약으로 구분되었다 그랬죠. 구약은 오실 메시아를 바라보는 것이고, 그리고 신약은 오신 메시아를 보고 또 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직까지 오실 메시아가 오진 않은 거죠. 지금 레위기니까요. 근데 이제 그 오실 메시아를 바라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메시아가 왜 오셔야만 되는가 하는 것들을 알리는 그 과정이 율법과 선지자의 예언이라는 것을 아주 수차수차 강조했죠. 그러니까 이 구약은 반드시 예수님과 연계해서 생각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율법을 주셨는데 지키지 못했으니까 자신들이 죄인이라는 것을 알게 돼야죠. 되죠. 근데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이제 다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가 이런 모든 죄를, 이런 것을 지키지 못한 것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 감수하신 거죠. 감수하신 게 아니라 다 짊어지시고 지키신 것이죠. 그러니까 이 앞에 보면 이런 거 있잖아요. 섞이지 말라. 뭐 동물이 두 종류와 교미하지 말고, 그 다음에 그 밭에 두 종자를 뿌리지 말고 직조한 옷도 한 재료로 이렇게 하라 그랬잖아요. 근데 섞이지 말라 그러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처럼 인간이 되신 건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섞인 거지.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와 섞인 겁니다. 그 섞임은 왜? 구약에는 섞이지 말라 그랬는데, 왜냐면 우리의 입장이 되기 위해서. 그래서 그것을 암시하는 것이 있어요. 성막을 질 때 성막에 휘장이 있죠. 휘장도 실로 짠 거잖아요. 예, 많은 그, 근데 거기 보면 직조가 몇 개 들어갑니까? 하나인가요? 뭐 분홍색, 뭐, 뭐, 주, 뭐 그런 실 막 얘기하잖아요. 근데 거기에 뭐가 들어가면 금실이 들어갑니다. 금을 가늘하게 만들어서 실을 만들어요. 제가 옛날에 금은방을 하는 분을 알고 있었는데 금 한 돈을 이렇게 실로 빼면요 일 킬로그램까지 뺄 수 있대요. 한 돈을 가지고. 그렇게 실이 나오는데 가늘게 해가지고. 근데 그 시장에 보면 금실이 들어가죠. 그럼 뭐예요? 섞인 거잖아요. 예? 하나님은 그 직조한 옷을 두 재료가 그 섞인 것을 입지 말라 그랬는데 그 성전에, 예? 그 시장 자체가 섞였단 말이죠. 하나가 아니고 금실이 들어갔으니까. 그것이 의미하는 것이 뭐냐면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인간이 섞으면 죄가 되는 그런 구약의 그 양상, 이것을 섞임으로써 죄의 입장에 서신 것이죠. 그러면서 뭘 이루세요? 구원을 이루신 것이죠. 그래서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섞이는 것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구약의 모든 것들을 다 본인이 짊어지시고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십자가로 구원하신 그 예수님이 거룩을 다 완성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완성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써 오늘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뭐냐면 다시 이제 그것이 섞이는 것이 이제 회복이 됐으니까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죠? 다시 구약의 원리가 그대로 살아있는 겁니다. 섞이지 말라는 겁니다. 누구와 섞이지 말아요? 예수 그리스도 피 외에는 다른 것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시고 모든 복음의 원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이 있을 수가 없어요. 섞이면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 외에 다른 것을 섞으면 안 된단 말이죠. 그래서 옛날에 율법 안에서 섞이지 말 것을 이야기하지만 오늘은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섞이지 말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구약시대에 가장 하나님이 말씀을 제일 많이 하는 것이 우상숭배잖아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오늘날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다른 것으로 구원을 이야기한다거나 다른 것으로 거룩을 이야기한다거나 그리스도 피 외에 우리가 어떻게 거룩해질 수 있어요? 우리가 노력하는 것, 인간의 어떤 공로, 이것이 가장 큰 거죠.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되는 것. 그것을 그냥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피 안에 딱 섞어요. 아유, 어떻게 예수님이 하는 건 백 퍼센트인데 우리의 어떤 것을 일 퍼센트도 넣고 싶은 거예요. 나의 공로, 나의 어떤 뭐 뭔가를 넣고 싶은 거죠. 그러나 복음에 있어서는 절대 절대 하나님 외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다른 것이 섞일 수가 없어요. 제가 예전에 연구했을 때 이제 그 존 스타트 목사님이 계신 그 교회를 다녔었는데 거기에 이제 저를 담당했던 아시아 어, 담당 그 사역자가 계셨습니다. 그 집에서 이제 그 아시아 사람들만 성경 공부를 일주일에 한 번씩 했는데 그분이 참 재밌어요. 그분이 한 번은 이제 문제를 하나 내더라고요. 그 문제가 뭐였냐면, 어, salvation, 구원은 에, equal faith, 믿음 더하기 뭐 가, 가로를 친 거예요. 그러니까 페이스, 믿음 더하기 어, 가로는 salvation, 구원이다. 그렇게 하면서 믿음 더하기 뭐는 구원. 그래서 거기에 뭐가 들어가야 되겠네, 뭐가. 이제 이게 도식으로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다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어떤 사람 doing, 에? 뭐 어떤 사람 뭐 confession, 회개, 뭐 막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다 얘기를 하니까 그분이 제일 마지막에 뭐라고 했냐면 답은 nothing, <laughs> 아무것도 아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외에는, 믿음 외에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 에? 오직 믿음으로만, 오직 믿음으로만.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성경으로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 얻는다는 것은 쉽게 하지만 이렇게 도식으로 하니까 자꾸 뭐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것이 순수함이에요. 오늘날 복음 안에서 순수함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으로 구원될 수 없고 또 구원의 영역 속에 우리가 칭의와 성화와 영화 단계가 있는데 거기에 자꾸 인간의 어떤 공로를 집어넣으려고 하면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하나님께 항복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없습니다. 나는 없습니다. 인간이 잘나봤자 얼마나 잘나겠어요. 어떤 사람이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냥 뭐 작은 돌이나 큰 돌이나 물에 빠지는 건 똑같아요. 사람들 간에 어떤 그런 좀 경건하다고 해서 좀 경건한 차이를 하지만 그 차이가 얼마나 나겠어요. 크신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뭐 그거나 그거. 그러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나로서는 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네? 그래서 그 안에 어떤 순성을 지키고 섞이지 않는 것. 이것이 오늘날 복음의 원리입니다. 이 복음의 원리는 당시 레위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했던 율법의 원리가 이제 그리스도의 복음의 법으로 다시 우리에게 인식하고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그리스도 안에서 순수함을 지키는 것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